제7회 서울 오픈아트페어는 문화관광체육부 서울시 한국미술협회 서울미술협회 한국평론가협회 코엑스가 후원하며 참여 작가는 김명희, 류영신, 박경범, 박미래, 신명범, 여은미, 오승우, 박은숙, 김은혜 아홉 명의 작가는 크래프트21에서 선정한 작가입니다. 장소는 삼성동 무역센터 코엑스 1층 b 홀 크래프트21 부스는 23입니다. 개막식은 2012년 5월 3일 목요일 오후 5시이며 전시 일정은 2012년 5월 4일 금요일부터 5월 7일 월요일까지입니다. Twenty t w to the public. Open art market is young, the spirit of the existing roof, and at the same time, through a variety of experimental exhibitions, art will provoke lift.

2012年、一般に開いた若い美術市場という既存の精神も住まいと同時にさまざまな実験的な企画展を通し美術界に活気を呼び起こす計画だ。2012年の v e r s une variété d e x p o s i t の o n s expérimentales 장소는 삼성동 무역센터 코엑스 1층 B홀 크래프트 21 부스는 G23입니다. 개막식은 2012년 5월 3일 목요일 오후 5시이며 전시 일정은 2012년 5월 4일 금요일부터 5월 7일 월요일까지입니다.